오늘의 명상 제13화 생각 놓아두기. 숨을 깊이 들이쉬고 깊이 내쉽니다. 들어오고 나가는 숨을 가만히 느껴보세요. 숨이 들어오면 숨이 들어옴을 알아차리고 숨이 나가면 숨이 나감을 알아차립니다. 호흡하면서 들어온 새벽의 맑은 공기가 내 몸 세포 구석구석까지 전달되는 것을 느껴보세요. 처음에는 집중이 안 돼 여러 가지 생각이 흘러 들어올 겁니다. 그러나 바람이 나를 지나가듯 그 생각도 스쳐 지나갑니다. 가만히 그 생각을 놓아두세요. 지금 이 순간 나 자신과 온전히 함께 해주세요. 마가스님의 마음 충전 중에서.